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사 과목 수출입 통관 문제풀이 과정 시작할, 거, 시작할 건데요. 어, 저희 앞서 기본이론 시작 끝내면서 제가 마무리하지 못한 내용이 있다고 말씀드려서 어, 그거 먼저 진행하고 문제풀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던 거는 이 기본이론을 한번 쭉 본 후에 이 목차를 보면서 한번 다시 그 내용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어요. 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챕터 일에서 관세법 총, 통칙을 공부를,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관세가 대체 어떤 건지에 대해 공부를 했었어요. 뭐 관세선이라는 개념도 등장했었고요. 소비세적 성격, 뭐 아니면 뭐 특수 성격, 뭐 이러한 것들을 공부했었죠. 그 다음 관세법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수출입 통관을 적정히 이행하여 뭐 국민 경제에 이바지하고 뭐 이러한 목적이 있었고요. 관세법 성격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넘어갔었어요. 관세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들, 수입의 정의, 수출의 정의, 반송, 통, 환적, 통관 이러한 용어들의 정의 주요하게 공부했었고요. 관세법에서 사용하는 기간과 기한, 기간이 뭐였죠? 계속 이어지는 시간의 연속이었고요. 기한은 정해진 시간이었습니다. 이 기간과 기한에 대해서도 공부 주요했었고요. 자, 파트 이에서는요, 챕터 이에서는요, 과세 요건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과세 요건은 과세 물건, 과세 표준, 세율, 납세 의무자, 이것을 사 대 과세 요건이라 했어요. 이 과세 요건이 성립돼야만 조세 채권이 성립이 되어서 과세관청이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과세 물건은 수입 물품이었고요. 과세 표준은 관세평가라는 절차를 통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이 세율은 에이치에스 코드를 통해서 결정이 됐다고 했고요. 이 세율의 종류 굉장히 많았죠. 뭐 덤핑 방지 관세, 상계 관세 등등등 있었고요. 일 순위부터 육 순위 세율까지에 대해 공부했었습니다. 자, 납세 의무자는요. 원칙적인 납세 의무자 있었고요. 특별 납세 의무자 있었고요. 어, 연대 납세 의무자 등등 다양한 납세 의무자 있었습니다. 사전 심사도 공부했죠. 처음에 과세가격 결정 방법 사전 심사 배웠고요. 그 다음에는요, 품목분류 사전 심사 공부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주요하게 공부해야 하는 원산지와 관련된 사전심사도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과세 요건이 확정이 되어서 챕터 쓰리에서 신고와 납부를 공부했었죠. 자, 수입 신고를 할 때는 그 물품의 가격이 얼마인지에 대한 가격 신고를 해야 됐고요. 가격 신고를 할 때는 잠정적으로 가격 신고할 수 있었고요. 후에는 확정 가격 신고를 해야 됐었죠. 세액이 확정되면은 그 세액을 어떻게 납부해야 될지 이러한 것들을 공부했었고요. 그러한 세액이 과다하거나 아니면 부족한 경우 그 세액을 변경하는 것도 공부를 했었죠. 정정, 보정, 수정, 경정, 청구가 있었고요. 세관장의 경정 이렇게 공부했었습니다. 그 다음은 가산세 공부했었죠. 가산세에서 주요하게 공부했던 거는요. 신고불성실, 납부지연 가산세 있었고요. 뭐 기타 가산세의 내용이 많았죠. 자, 그런데 세액이 확정되고 나서 그러한 납세 의무가 소멸되거나 환급되는 경우에 대해서도 공부했습니다. 자, 납부 의무가 소멸되는 것은 확정된 세액을 납부할 의무 자체가 사라진다. 이렇게, 이렇게 의미를 지었었고요. 어, 납부 의무가 소멸되는 사유는 관세를 납부했거나 관세 부과가 취소되었거나 아니면 관세 부과의 제척기간이 만료되었거나 아니면 소멸시효가 만료된 경우, 관세징수권의 소멸시효, 관세 부과권의 제척기간이 끝나는 경우에도 이 납부 의무가 소멸됐습니다. 그 후에 각각의 경우에 대해 공부했었죠. 관세 부과권은 세관이 관세를 부과하는 권리였어요. 그러한 부과하는 권리를 얼마 동안 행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공부했었고요. 이 제척기간 기산일도 주요하게 공부했었죠. 그 다음 관세징수권 소멸시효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었죠. 관세징수권은 확정된 관세 부과권에 대해 실질적으로 권한을 행사하는 권리였습니다. 이 관제, 관세징수권의 소멸시효도 공부를 했었고요. 마찬가지 기산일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도 시효의 중단 및 정지도 있었죠. 자, 이렇게 돼서 드디어 통관으로 왔습니다. 통관이란 관세법에 따른 절차를 이행하여 물품을 수출, 수입 또는 반송하는 것을 말하죠. 그 통관의 개요에 대해서는 넘어갔었습니다. 자, 파트 투에서 물품을 수출하거나 수입하기 위해 갖추어야 하는 요건들에 대해 배웠고요. 즉 세관장 확인 대상에 대해 배웠고요. 세관장 확인 대상 비대상인 경우도 배웠었죠. 자, 그 다음 통관 표지 아니면은 보세구역 반입 명령과 같은 제한, 통관 보류와 같은 내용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요.
관세법에 따른 원산지와 관련된 내용 배웠어요. 뭐 완전생산 기준이 있었고요. 실질적 변형 기준이 있었는데요. 실질적 변형 기준이 어, 세 번 변경 기준이 있었고요. 그 다음 가공공정 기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직접 운송 원칙도 공부했었죠. 이런 내용 공부했습니다. 파트 사에서는 드디어 수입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수입신고 누가 해야 되는지, 누구의 누구에게 해야 되는지, 수입신고 물품을 어떻게 검사할지 이런 거 공부했었고요. 주요하게 또 수입신고의 취하와 각하도 중요하게 공부했습니다. 수출신고도 수입신고와 동일한 구조로 공부를 했었죠. 다음 파트 식스에선 통관의 예외 공부했는데요. 이 통관의 예외는 수입으로 보지 아니하는 소비 또는 사용 또는 수출입 의제를 공부하게 됐었어야 하는데, 앞에 있는 관세법 통칙에서 용어를 공부하면서 이 내용을 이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넘어갔습니다. 특, 특례는요, 전자상거래 물품, 특송물품, 뭐 이런 것 아니면은 뭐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이러한 것들 공부했었습니다. 자, 통관이 지나고요. 저희 보세제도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자, 보세가 뭐였죠? 관세 부과가 보류되어 있는 지역을 바로 이 보세구역이라고 합니다. 이 보세구역은 크게 지정보세구역과 특허보세구역과 종합보세구역으로 구분이 됐었죠. 이 보세구역 통칙과 같은 경우에는 보세구역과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을 배웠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요하게 공부했던 부분은 음, 보수작업, 해체, 절단 등 작업, 뭐 폐기, 견본품 반출 이러한 내용 공부했었습니다. 그 다음 지정보세구역 공부했었죠. 지정보세구역, 지정 장치장이 있었고요. 세관 검사장이 있었죠. 그 다음 특허보세구역 공부했습니다. 어, 보세 창고, 보세 공장, 보세 건설장, 보세 전시장, 보세 판매장 이렇게 다섯 가지 있었고요. 이러한 기능 중 둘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는 종합보세구역에 대해서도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구역 마치고 나선 마지막 챕터로서 무역 조건, 즉 인코텀즈에 대해 공부했었고요. 운송서류에 대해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 인코텀즈는요, 두 개의 구분으로 나누고 있었죠. 모든 운송 방식에 사용되는 방법과 해상 운송 방식에 사용되는 규칙, 이렇게 두 개의 구분으로 나눴었습니다. 자, 모든 운송 방식에 사용되는 경우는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에이, 씨피티, 씨아이피, 디에이피, 디피유, 디디피 이렇게 일곱 가지 있었고요. 해상 운송에 사용되는 방식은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 씨에프알, 씨아이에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코텀즈 이공이공이 아니라 이공일공까지의 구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E규칙, F규칙, C규칙, D규칙이 있었는데 이렇게 네 개의 구분을 통해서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에이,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 씨피티, 씨아이피, 씨에프알, 씨아이에프, 디에이피, 디피유, 디디피 이 구분을 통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어느 시점에 비용이 더 많이 청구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에 따른 분류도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암기하기 좋다고 말씀드렸죠. 어, 선하증권입니다. 선하증권은 물품을, 물품에 대한 유가증권이었죠. 운송서류인 유가증권으로서 사용되는 서류였고요. 뭐 전자선하증권은 그 선하증권을 전자적으로 발행한 경우, 해상화물 운송장과 항공화물 운송장은 해상 또는 항공 방식으로 바, 어, 운송을 하는 경우 발행되는 운송서류로서 이 해상화물 운송장은 선하증권과 택일의 관계다. 그 이 모든 부분들은 운송계약의 증거였고요. 어, 화물 수령증이었어요. 하지만 선하증권은 유가증권이지만 해상화물 운송장과 항공화물 운송장은 유가증권이 아니었다. 얘네는 또한 비유통성, 선하증권은 유통성이 있다. 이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 문제풀이 과정으로 넘어갈 건데요.
네, 문제풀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문제풀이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요. 일단 전체적으로 제가 별표 쳐드리면서 중요하다라고 설명드렸던 부분 몇 개 있었죠. 어, 그 부분들 제가 너무 정신없이 수업하느라 조금 빼뜨려 먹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러한 주요한 내용들을 위주로 한번 쭉 끝까지 볼 겁니다. 쭉 보면서 그 파트 파트에서 어려웠던 문제들 아니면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제들을 몇 가지 풀어볼 거예요. 이렇게 쭉 푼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기출문제를 약 오 회분 풀이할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푸는 문제가 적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이 문제풀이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문제를 많이 풀어서 좋은 게 없습니다. 문제를 많이 풀어서 좋은 건 없고요. 대신에 문제를 어느 정도 풀고 그 문제를 하-, 다시는 틀리지 않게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풀어드리는 문제만 계속 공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뭐 기출 변형이다, 아니면 뭐 좀 더 옛날 기출을 풀어봐야겠다, 아니 어디 모의고사다, 이런 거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는 이 내용들만 공부하셔도 충분하고요. 다만 이 내용들을 계속 복습을 하셔서 우리의 목표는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푼 문제 하나도 틀리지 말자. 이걸 목표로 공부하시면 절대 떨어질 수 없다고 제가 단언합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일 관세법 총칙부터 시작해 보면, 보면요. 자, 관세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저희 관세선에 대해 공부를 했었죠. 이 관세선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관세선이란 관세의 부과가 이루어지는 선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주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정치적 경계인 국경선과 일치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이거 기억하시죠? 이 관세선에는 이 내용이 핵심입니다. 이 내용 핵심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관세의 성격입니다. 첫 번째, 조세적 성격이 있었는데요. 여기는 별표 세 개 넣고 들어갈, 들어갔었습니다. 당연히 조세적 성격이 있겠죠. 왜? 관세는 세금이니까요. 자, 보시면요. 관세는 국가가 부과 징수합니다. 당연히 국가가 징수하죠. 지방세처럼 지방자치단체가 징수하는 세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관세는 재정수입 조달을 목적으로 했었죠.
재정수입 조달뿐만 아니라 관세는 국내 산업 보호라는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단 조세적 성격이니까 재정수입을 목적으로 한다. 즉 세금을 충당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관세는 법률 조약에 의하여 징수됐었죠. 왜? 무분별한 징수는 과도한 징수 또 차별적인 징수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금을 거둘 때는 법률에 근거를 해야 되고요. 그것은 바로 조세법률주의라고 했었죠. 그리고 조세법률주의. 네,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넘어갈 거니까 빨리 따라오셔야 합니다. 관세는 현금, 신용카드, 당좌, 수표 등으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요하게 현금 그리고 신용카드로 납부한다. 그리고 그 외에 뭐 현물이 아닌 자동차 이런 담보물인 경우에는 현금으로 환가한 다음 충당한다 라고 했었죠. 관세는 대가 없이 징수합니다. 어떻게? 강제적으로. 국가는 이유 없이 그냥 걷어가는 거예요. 세금이란 원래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건 뭐랑 다르다? 수수료. 어떤 시설을 이용하는 대가로 받는 수수, 지급하는 수수료, 이런 것과는 차이가 있다. 기억하시죠?